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 아침 인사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젊은 날의 꿈이라는 주제입니다. 여러분들은 젊은 날의 꿈이 뭐, 무엇이었습니까? 저도 뭐 마음은 늘 젊지만 그래도 뭐 이십 대 때, 예, 정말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. 예, 그때 꿈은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분위기 있는 라이브 카페의 주인이기도 하고, 그곳에서 골든타임에 디스크 자키를 보면서 음악도 틀어가면서 또 초대된 가수의 노래도 같이 라이브로 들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또 무드가 있는 감성이 풍겨나는 그런 음악 카페의 주인이 되는 게 <laughs> 꿈이었습니다. 음, 아직도 그 꿈은 좀 유효한 것 같고요. 아직도 그 감성이 살아있고, 어, 나이 들어서도 그 감성이 예, 유지가 된다면 꼭 그렇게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어제는 아내와 함께 에, 고등학교 친구가 있는 김해의 한 라이브 카페를 다녀왔습니다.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어요. 음, 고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치는 걸 좋아했었고, 어, 여러분 다 아시는 캔의 배기성과 함께 듀엣으로 불렀던 이 젊은 날의 꿈이라는 곡을 이천칠 년도에 예, 불렀습니다. 뭐 아쉽게도 그 노래가 이렇게 세인들에게 많이 인기를 얻지를 못했습니다만, 저는 그 노래를 들으면서 아, 나의 젊은 날의 꿈은 무엇이었을까? 아, 지금도 잊고 살고 있지만 그 젊은 날의 꿈을 어, 회상하게 하는 그런 멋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그 친구의 멋진 기타 연주와 함께 노래 한 두세 곡을 불렀는데요. 역시 가수하고 아마추어하고는 틀리더라고요. 에, 그 친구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면서 오늘 아침 인사를 에, 접을까 하고요. 음, 오늘은 왠지 모르게 나의 그 젊은 날의 꿈을 다시 끄집어 내고 싶고, 또 언젠가는 그 젊은 날의 꿈을 꼭 이룰 날을 기대해 보면서 아침 인사를 가늠해 볼까 합니다.
그리웠었던 나의 지난 과거는 한 줌의 흙이 되어 이젠 저 멀리 가난했지만 순수했던 어린 날 다시는 돌아갈 수 없네. 살아가면서 많은 사랑을 배우고 살아가면서 많은 이별을 겪고 이렇게 우리 서로 세상을 알면서 어느덧 어른이 되었네. 가슴 아파도 아픈지 모르던 순수했었던 때를 기억하니 울고 싶어도 날 위해 웃던 소중한 기억 속에 나의 친구여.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는 그리움, 울어보아도 감싸주는 이 하나 없는 이 밤 술 한 모금에 오늘도 나는 달랜다. 홀로 남은 이 길은 젊은 날의 꿈. 따스함의 고마움을 알게 되었고 쓸쓸함의 공허함을 느낄 때쯤 이렇게 우리 서로 세상을 알면서 어느덧 어른이 되었네. 잊으려 했어 지우려 했어 터질 듯한 내 맘 아플 테니까 버려진 과거 널 기억하며 아픈 채로 살아가기 싫으니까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는 그리움, 울어보아도 감싸주는 이 하나 없는 이 밤 술 한 모금에 오늘도 나는 달랜다. 홀로 남은 이 길은 소리쳐봐도 들리지 않는 그리움, 울어보아도 감싸주는 이 하나 없는 이 밤 술 한 모금에 오늘도 나는 달랜다. 홀로 남은 이 길은 홀로 남은 이 길은 젊은 날의 꿈.